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학교 탈출을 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수학 시간이군요. 아니, 왜 저만 남겨두신 거죠? 저도 집에 가볼 거예요, 선생님. 어, 이분도 로봇 선생님이시네요. 전 이만 집에 가볼게요. 수업을 몇 시간을 하는 거야? 어? 거기 가면 안 돼? 오, 따라오신다. 그렇다면 <laughs> 도망가야죠. 어, 선생님, 선생님은 와, 바퀴 타고 엄청 빨라. 나는 뛰어가는데? 오! <laughs> 이건 너무 불공정하지 않나요? 선생님! <laughs> 이번에는 뒤도 안 돌아보고 뛰어갈 거니까 응, 잡으러 와보세요. 그렇다면 가주지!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또 늦었다. 어, 저건 뭐야? 저 뭐, 뭐야, 빵처럼 생겼네? 지우개인가? 선생님인가? 뭐지? <laughs> 이쪽으로 가면 되죠? 오, 아, 다행이다. 어, 또 잡히는 줄 알았네. 여긴 화장실인가 봐요. 이쪽으로? 오! 떨어졌다. 이쪽으로 탈출하는 거겠죠? 이번엔 오, 환풍구가 아니라 어, 여기 어떡하지? 어, 나무판 오나? 점프! 오, 왔다 왔다 왔다. 어, 떨어지는 줄 무서웠다. 어, 여긴 앞뒤로 왔다 갔다 하니까 지금 만날 때 점프! 좋아. 가보자. 여기 뭔가 재밌는데? 오, 근데 왜 아무도 없지? 점프! 오, 됐다. 이 앞쪽에 오, 선생님이다. 선생님 뭐 따라오시는 건가요? 오, 이거 빨리 가는데? 오, 선생님이랑 만나는 건 아니겠죠? 여기서 만나네. 선생님! 집에 가지 말라는 손짓이신가요? 왜 거기 계시는 거죠? 일단 저는 나가보겠습니다. 이 학교는 수업 시간이 너무 길어. 오, 오, 이 차도를 이렇게 건너면 안 돼요. 차가 <laughs> 보행자를 보호하지 않고 있어. 여기 조심해서. 오, 차도는 꼭 횡단보도로 건너야 한다고요. 저는 빨리 오느라. 오, <laughs> 가라앉잖아. 점프! 빠르게 점프! 마지막! 오, 수영장도 통과해주고 여긴 올라가라고 화살표가 잘 돼 있어요. 오, 친구야, 너도 수업시간 도망쳐 나왔니? 점프! 오, 야, 거긴 뜨겁다고. 불빛이 안 보이니? 점프! 조심해야 한다고, 친구야. 빨리 따라와. 오! 어, 여기 다른 친구도 있네. 어, 여긴 과학실인가봐요. 어, 여기 엉망진창이 돼 있잖아. 요거를 밟고 저쪽으로 넘어가면 되겠죠? 어, 이 막 액체도 떨어져 있어. 역시 무서운 곳이었군. 어, 이거 죽일 건가? 제대로 돼 있는 건가? 어, 몰라 몰라. 가자. 여길로 나가야 돼. 어, 다시 수학교실이네. 요, 여기 어, 아까 있었던 그곳이잖아. 어, <laughs> 이번엔 오, 호두까기 인형처럼 생긴 선생님이 오, 문제를 풀면 오, 깨어나시는 건가?
여기 삼 빼기 일은 이지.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. <laughs> 마지막 문제는 곱하기까지. 이거 나가면 되나요? 오, 나왔나? 오, 수학의 방을 통과했어. 너네 쌍둥이니? 나도 빨리 문을 열고 나가야겠다. 여기 열쇠가 필요하겠죠? 여긴 열쇠가 없고 나도 나가고 싶어. 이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릴까요? 눌러보자. 오, 아, 버튼을 누르니까 <laughs> 선생님이 다시 오시는군요. 그랬군. 오, 여기. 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선생님, <laughs> 언제 또 나오셨어요? 오, 무서워라. 아, 여기는 또 어디지? 요 밖에서 또 가야 할 곳이 있겠죠? 여기 잠겨있는 Find the key. 열쇠를 찾으세요. 어, 여기 안에 있나? 창고 안에? 어, 공밖에 없는데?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열쇠가 보이질 않아. 그렇다면 이쪽에 뒤쪽으로 가볼까? 어, 바닥에 떨어져 있잖아. <laughs> 어디 숨겨놓을 줄 알았더니. 노란 열쇠를 들고 다시 학교로 들어가야 하는 건가? 저 문을 통과해야겠지? 여기 문 열어주세요. 너 벌써 와 있었구나. 아, 여기 <laughs> 식당이었네. 우리 급식실이었어. 저희 급식은 안 주시고. 잠깐, 또 물리쳐야 하는 건가? 이분도 로봇인가? 저 맛있는 음식도 안 해주시고 급식실로 부르시면 어떡합니까? <laughs> 점심시간이 끝났나요? 오, 쓰러지셨다. 이런. 어, 없어지진 않네. 어디로 가야 되지? 문이 열렸나? 아, 저기 문 열렸다. 얘들아, 이쪽이야. 어, 저건 아까 그 로봇 선생님이 달고 있던 팔인데. 그만! 멈춰! <laughs> 그 손인가? 닿지 않게 지나가는 거야. 요거는 요걸 가져가야겠지? 이걸로 또 뭘 하려고 그럴까요? 어, 들어봐. 아, 이 나무 판자를 제거할 때 사용하는구나. 어, 지나갈 수 있나? 오, 된다. 오, 뜨거워! 이런 데는 조심히 요리조리 닿지 않게 점프하는 거야. 어, 어, 누가 없어졌나봐요. 여기 떨어져도 되나? 아, 떨어지면 안 되지. 떨어지면 안 되겠지? 당연히. <laughs> 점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낮아졌을 때 점프하면 무조건 발판을 밟을 수 있을 거야. 근데 좀 무섭다. <laughs> 몇 개 안 남았어. 됐다. 이 앞에도 낮아졌을 땐 뛸 수 있으니까 <laughs> 쉽사리 발길이 떨어지지 않네. <laughs> 살짝 무섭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지금 아니야. 낮을 때! 좋아, 여긴 그대로. 오, 레이저다. 오, 여기는 기다렸다 지나가야지. 여긴 점프. 오, 여기 계시잖아. <laughs> 레이저를 팡팡 누르고 계셨군요. 굉장히 신나 보이시는데? 어, hello. 오, 이 선생님.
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 집에 보내주셔야지. 그럼 이따가 뵐게요. 오, 보석이다. 아, 이 왕보석. 이 보석은 내 거지. 가져가야지. 오, 뭐야 뭐야 뭐야. 오, 몸이 뜨고 있어요. 오, 위에 레이저가 잔뜩 있구나. 오, 이 레이저 잘 피해 갈 수 있지. 오, 닿는 줄 알았네. 어디지? 오, 올라왔다. 여기는 오, 뭔가 실험실 같이 생겼다. 그대로 나가면 되겠죠? 아무것도 없지. 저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리겠죠? 가보자. 어, 다른 친구들은 어디 있지? 아까 키 큰 친구 두 명 있었는데. 열어줘. 이곳은 어딘가요? 오, 뭐야. 오, 로봇. 오, 완전 무장을 하고. 오, 선생님이. 아니, 나는 야구방망이 하나 주고 <laughs> 자기는 로봇 옷 입고 이럴 수 있는 거야? <laughs> 저 무, 이, 머리부터 공격하라고 하는데요. 얍! 얍! <laughs> 선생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선생님은 그렇게 완전 무장하시고 저는 고작 야구방망이 하나라니. 오, 저 손에 찌부대면 안 되니까. 얍! 저, 저쪽을 공격해야 되나? 어, 잘 안 되네요. 이쪽 빨리 깨줘. 오, 다 됐다. 오, 오 머리. <laughs> 머머리라 <laughs> 그쪽을 공격하면 공격이 먹히는 건가요? 다리부터 하나씩. 어, 좋아. 없애주지. 아, 힘들어라. 진짜 불공정하네. <laughs> 하지만 어쩔 수 없어. 오, 지금이야. 얍! 어, 됐다. 이제 다리 하나만 더 하면 또 팔을 부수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? 열심히. 얍! 지금이야. 멈췄을 때. 선생님, 집에 가려면 이렇게 험난한 건가요? 수업 시간이 끝나면 보내주셔야죠. 오, 어, 뭐야. 로봇이 제거된 건가? 선생님의 빨간 안경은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? 어, 어, 뭐지? 어, 친구들이다. 뭐 안에 뭐가 있어? 아! <laughs> 다시 나타나시다니. 대단하신데? 오, 이번엔 레이저 뭐를 들고 있어. 오오오오오오, 안 돼. 아야. 오, 주먹으로도 꽁 때리시잖아. <laughs> 아파요. <laughs> 도망다녀야겠다. 아야, 아야. <laughs> 얘들아 도와줘. 선생님 언제 멈추시니? 아, 멈췄다, 멈췄다. 멈췄을 때 가야겠다. 아, 저렇게 할 때, 할 때 좀 조심해야겠네. 어, 어, 도망쳐야 돼. 도망쳐야 돼. 선생님 아파요. <laughs> 어, 아, 아, 이 끝쪽으로 오면 선생님이 절로 돌아가시는구나. 그럼 난 여기서 기다렸다가 올 때마다 공격해야겠어요. 됐나? 오! 어, 선생님이 쓰러지신 건가? 선생님, 저 집에 가도 돼요? 어, 뭐야? 탈출인가? 오, 방망이 하나로 <laughs> 모두 물리치고. 이 학교에서는 방망이 하나밖에 주지 않는군요. 바주카포도 아니었어. 로봇 학교도 탈출 성공입니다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